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건조 날씨 속에 산불이 발생하는가 하면 작업 인부가 7m 아래로 떨어지는 등 성탄절 연휴 사건 사고가 이어졌습니다. 울산 해양청이 방학을 맞아 운영하는 1박 2일 등대 체험 프로그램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울주군의 인구가 5년 사이 2만 7천 명이나 늘어난 것은 차별화된 복지 정책도 한몫을 했다는 분석입니다. 저출산의 여파로 5년 뒤에는 울산 지역 학생 수가 17%가량 감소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5일 일요일 ubc 프라임뉴스입니다. 성탄절인 오늘 아침 최저 기온이 평년보다 3도가량 낮은 영하 4.8도를 기록한 데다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한파 속에서도 도심 곳곳의 성당과 교회에서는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복하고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려는 미사와 예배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또 울산 양육원에서는 모두가 즐거운 크리스마스 행사가 열려서 원어민 강사들과 양육원 어린이들이 축구 게임과 캐롤송 부르기 등을 하며 훈훈한 성탄을 즐겼습니다. 한편 성탄절인 오늘 건조한 날씨 속에 바람까지 강해서 크고 작은 산불이 잇따랐습니다. 이 밖에 성탄 연휴 사건 사고 소식을 윤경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텃밭과 야산이 검게 그슬렸습니다. 계곡 사이 풀들과 굵은 나무들도 통째로 불에 탔습니다. 불은 임야 600제곱미터를 태우고 30분 만에 꺼졌지만 불이 난 야산엔 송전탑이 있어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신속하게 처리됐기 때문에 빨리 진화가 됐죠. 오늘 또 바람 많이 부는 날 바람 많이 타죠.
소방당국은 이곳 공터에서 마을 주민이 고구마를 구워 먹다 불씨가 바람에 날려 산불로 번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제 낮엔 남구 두왕동과 동구 쇠평마을 야산에서도 등산객의 담뱃불로 추정되는 불이 나 각각 160제곱미터와 33제곱미터 임야를 태웠습니다. 지난 20일 오전 11시 30분쯤 중구 옥교동 한 골목길에서 사망사고를 내고 달아난 58살 김모 씨가 붙잡혔습니다. 김 씨는 길에 쓰러져 있던 89살 문모 할머니를 자신의 차로 받아 숨지게 한 뒤 구급차가 나타나자 도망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어젯밤엔 울주군 온산읍의 한 공장에서 연료 저장 탱크 균열 검사를 하던 33살 김모 씨가 7m 높이에서 떨어져 다치는 등 성탄 연휴 사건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ubc 뉴스 윤경재입니다.
울산지방해양항만청이 여름과 겨울방학을 맞아서 1박 2일 등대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다양한 체험과 무료라는 장점 때문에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김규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해가 뜨는 간절곶. 해돋이를 보기 위해선 추운 바닷가에서 밤을 지새야 했지만 집안에서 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울산항만청이 오는 27일부터 한 달 동안 간절곶과 울기 등대의 등대 직원 숙소를 무료로 일반인들에게 개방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숙소에는 이처럼 밥솥과 전자레인지, 그릇 등 갖가지 취사도구도 갖춰져 있어 음식 재료만 가져오면 얼마든지 요리도 해먹을 수 있습니다. 방안 창문을 통해 겨울바다의 일출을 볼 수 있는 데다 다양한 체험 행사도 제공되다 보니 올겨울 등대 체험 프로그램에는 36가족 모집에 144가족 800명이 몰렸습니다.
우리 항만청에서는 휴양시설 이용자에게 기상관측 체험과 등록 및 등명기 견학 등 다양한 등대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는 사회 취약계층과 바다와 접할 기회가 적은 내륙지방 청소년들에게 우선권을 줬습니다.
실제로 그 안에서 하는 일들 이런 건 아이들이 잘 모르니까 가서 보고 배우고 추억도 갖게 되고 이래서 기대를 하여튼 하고 있습니다.
행정기관의 작은 배려가 시민들에게 새로운 추억과 휴식 명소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
울주군의 인구가 5년 사이에 2만 7천 명이나 늘어서 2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차별화된 복지 정책을 펼친 결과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다루 기자입니다.
울주군에서 13년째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는 최연주 씨. 고비도 있었지만 최 씨가 오랜 기간 어린이집을 경영할 수 있었던 것은 시설장과 교사에게 지급하는 울주군의 보육시설 지원금의 역할도 컸습니다.
저희들은 다른 구에 없는 저소득 간식비나 그러면은 그리고 교사 교통비가 지원되기 때문에 보육시설을 운영하는 저로서는 참 많이 도움이 됩니다.
5개 구군의 보육시설 지원금은 울주군이 20억 원에 육박하고 나머지 구청은 최고 4억 원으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울주군의 독특한 지원 시스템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내년부터는 첫째 아이부터 출산 장려금을 주고 둘째부터는 매달 10만 원에서 20만 원의 지원금도 지급합니다. 85세 이상 노인에게는 지역 5개 구군 가운데 유일하게 장수수당도 지급합니다.
보육료 지원은 저소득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장수수당은 어르신들의 노후를 보다 안정적이고.
이와 같은 적극적인 복지 지원 정책에 힘입어 울주군의 인구는 최근 5년 사이에 2만 7천 명이 늘어나 전체 인구는 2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울주군의 차별화된 복지 정책이 삶의 질 향상은 물론 인구 증가에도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이다루입니다.
통합진보당 조승수 의원이 내년 총선에서 남구갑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조 의원은 본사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진보의 외연 확장을 위해서 북구에서의 기득권을 과감히 놓고 한나라당의 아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남구갑에 도전한다고 말했습니다. 조 의원은 내일 오전 10시와 오후 2시 국회와 울산시 의회에서 지역구 변경 출마 기자회견을 가질 예정입니다. 저출산의 여파로 5년 뒤에는 울산 지역 학생 수가 17%가량 감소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최근 학령 인구를 조사한 결과 17만 8천 명인 학생 수가 오는 2016년에는 14만 8천 명, 2020년에는 13만 3천 명으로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교육청은 학급당 인원이 선진국 수준인 25명 이하로 줄면 본격적인 학교 통폐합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내년부터 시행될 주 5일 수업제를 앞두고 일선 학교의 준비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주 5일 수업제에 대비한 토요일 학교 운영 계획서를 점검한 결과 고등학교는 교과목 보충 위주로, 초등과 중학교는 스포츠와 특히 적성교육 위주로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교육청 관계자는 맞벌이 부부와 저소득층 자녀를 위해서 학교마다 이들을 지원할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쾌한 크리스마스 캐롤마저도 즐겁게 들리지 않는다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가을과 겨울에 우울증 환자들이 특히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적극적인 치료가 중요합니다. 건강백세 성경희 기상캐스터입니다.
우울증은 흔히 마음의 감기로 불립니다. 실제로 감기처럼 빛과 활동량이 적어지는 가을과 겨울에 우울증 환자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만약 2년 이상 가을과 겨울이면 우울한 기분이 2주 이상 계속된다면 계절적 우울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우울감과 불안감, 절망감 등이 계속되고 모든 일에 흥미를 잃거나 죽음을 떠올린다면 우울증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혹은 식욕 감퇴로 체중이 줄거나 폭식으로 체중이 증가하고 수면장애나 만성피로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스트레스 같이 뭐 생활사에서 어떤 자기 배우자가 사망했다든가 갱년기나 이런 것처럼 어떤 몸에 소인이 있어서 그래서 우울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문제는 우울증 증상을 알아채지 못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우울증은 심해지면 극단적인 범죄나 자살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아 적극적인 치료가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의 인식 때문에 병원에 오기가 힘들었는데 다니고 나니까 좀 회복되고 많이 안정된 걸 느껴요.
그 우울증 환자는요, 소극적으로 되기 쉽고 자꾸 이제 위축돼서 이제 병원에도 안 오려고 그러고 그러는데, 그거는 일종의 감기 같아서 적극적으로 약도 먹고 하면은 잘 극복할 수 있는 문제고.
네, 우울증이 있다면 이렇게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30분 이상 햇볕을 쬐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과의 대화도 우울증 예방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백세 성경입니다.
지난 3월 검거된 봉대산 불다람쥐 52살 김모 씨가 항소심에서도 징역 10년형의 1심 선고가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부산 고등법원은 김 씨가 저지른 방화가 위험성이 크고 횟수가 매우 많다며 항소를 기각했고 김 씨는 대법원에 다시 상고했습니다. 아동과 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 형량이 최고 징역 15년까지 높아집니다. 대법원은 현재 7년에서 10년이던 13세 미만 대상 강간죄의 경우 8년에서 12년으로 권고 형량을 늘리고 가중처벌은 최대 15년까지 형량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또 장애인 대상 성범죄의 경우 최고 12년까지 선고하기로 해서 비장애인보다 2배 가까이 형량을 높일 방침입니다. 울산시는 내일부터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들을 위한 맞춤형 교통카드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교통카드 충전소를 편의점과 일반 충전소 등 모두 411곳으로 늘리고 교통카드 잔액은 환불이나 이체를 할 수 있게 했습니다. 또 버스 정류장에는 교통카드로 이웃돕기 성금을 기부할 수 있는 단말기가 설치됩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내일 영남지방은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맑겠지만 건조한 날씨가 계속돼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울산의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5도, 낮 최고기온은 3도로 여전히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남부 전 해상에서 1에서 3m로 먼 바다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날씨입니다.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이 많겠습니다. 기온은 전반에는 평년보다 낮겠고 후반에는 비슷하겠습니다.